오늘 말씀은요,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내용이에요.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 요셉의 두 아들을 야곱이 자기의 양자로 삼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요셉을, 원래는 요셉이 11번째 아들이잖아요. 근데 요셉을 장자로 세우고, 그리고 요셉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할 가나안 땅에 두 몫을 주는 거예요. 장자는 두 몫의 축복을 받거든요. 이제 그 내용인데, 오늘 여러분하고 나눌 말씀은 이 야곱이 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데요. 축복할 때 너무나 귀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세 가지 신앙 고백을 하거든요. 오늘 여러분하고 그 세 가지 신앙 고백 가지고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15절 16절 말씀 한 번 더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제가 목이 너무 잘 쉬어서 이렇게 크게 기도하면 안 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너무 크게 기도를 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좀 목소리가 듣기 불편하셔도 그 대신 빨리 끝낼게요. <laughs> 야곱이 세 가지 신앙 고백을 해요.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첫 번째는 뭐냐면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이냐면 내 조부 아브라함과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에요. 이제 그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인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죠. 근데 여기서 섬기더라는 단어가요, 원어를 보면 어떤 뜻이냐면 가다, 쫓다, 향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은요, walked 이렇게 얘기했어요. 일본어 성경은요, 아윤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걸었다 그 말이에요. 동행했다. 오늘 야곱이 첫 번째 고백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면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건요, 크게 세 가지를 믿는 거예요. 첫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이 지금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믿는 거고요. 세 번째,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라는 건 십자가와 부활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이요, 세 번째 예수님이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거거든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죄를 용서받았을 뿐만 아니라 죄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보혈로 죄를 용서받은 것은 분명히 믿는데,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자꾸 죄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죄를 용서받는 건 분명히 아멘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는 죄를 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실질적으로 내 삶 속에서 자꾸 죄에 넘어지니까 실제로 아멘이 잘 안 돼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죄에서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되거든요. 근데 그 능력을 누리는 방법이 뭐냐면 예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 고백으로 이겨요. 예수님의 사람 교재에 어떤 성도님의 간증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목사님, 저의 삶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 되셨다는 고백을 계속하면서 끊어지게 된 죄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음란이었습니다. 교회에서 오랫동안 사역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음란의 죄는 참 끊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예수님은 내 안에 오셨고 성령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갖게 되고 그 믿음을 계속 고백하면서 정말 음란의 죄가 끊어졌습니다. 이것은 저에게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결코 이길 수 없었던 죄였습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결심하고 넘어지고 결심하고 넘어지기를 수없이 반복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눈이 뜨이고 나서는 음란이 더 이상 저에게 큰 유혹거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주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성도님은 음란의 죄 때문에 너무 많이 무너졌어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음란의 유혹이 난 너무나 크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유혹이 아무리 커도요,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분명하면 어떤 유혹도 이깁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니, 예수님 옆에 계신데 음란의 죄 지을 수 있어요? 없지요. 누군가 보고 있어도, 아는 사람이 옆에 있어도 어떻게 음란의 죄를 져요? 여러분, 이 성도님은 음란의 죄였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름대로 끊지 못하는 죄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가 끊으려고 결심했지만 무너지고 결심하고 무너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결심도 안 해요. 어차피 결심해봤자 또 넘어질 텐데. 그러면서 죄의 패배감을 가지고 살아요. 용서해 주시는 것만 감사하지 어떻게 죄를 이기겠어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능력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죄에게서 승리하게 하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승리를 어떻게 누리냐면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끊지 못하는 그 죄, 예수님이 정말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믿음 가져보세요.
반드시 이깁니다. 아니, 예수님 옆에 계신데 술 마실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 예수님도 한 잔 드실래요? 정말 그런 사람 없지. 예수 믿으면 어떻게 그럽니까? 여러분, 끊지 못하는 죄 모르겠습니다. 저는 혹시 여러분 중에 빠친코 하시는 분이 있는지 저 모릅니다. 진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어떻게 아시고 내 얘기한다고. 그러지 마세요. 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이 옆에 계신데 빠친코 할 사람 있어요? 예수님도 한번 당겨보시겠어요? <laughs> 누가 이렇게 웃었어? <laughs> 그런 사람 있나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머리로는 알아요. 머리로는 아는데 실제로는 이게 잘 안 믿어져요. 왜냐하면 눈에 안 보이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아, 눈에 보이면 누가 죄 짓겠어요? 예수님 우리가 늘 함께 하시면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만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 함께 계세요. 근데 육신의 눈으로 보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누가 죄 짓겠어요. 근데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놀라운 역사는 그 예수님이 어디에 오셨어요? 내 안에 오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믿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믿는 것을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가는 것으로 생각해요. 맞습니다. 우리 죽어서 천국 갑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여러분, 임마누엘의 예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 믿음을 갖는 사람은 죽어서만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천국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천국의 기쁨을 누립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13장 44절이에요. 우리 이 말씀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배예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말씀을. 이 사람이 그 밭에 감추인 보배를 발견했어요. 그것 때문에 뭐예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삽니다. 보석 때문에. 근데 잘 보세요, 말씀을. 이 사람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산 다음에 기뻐했어요? 아니, 이거 어려운 거 아닌데. 그 앞에 잠깐만 보여주세요. 제가 물으면 긴장하지 마시고 잘 보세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그다음 뭐예요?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그러니까 이 기쁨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산 다음에 얻은 기쁨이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밭을 발견하는 순간 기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천국의 기쁨이 내가 죽어서 천국 들어간 다음에 와 그런 기쁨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천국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천국의 기쁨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천국 믿는다고 하면서도 성도들이 천국의 기쁨 없이 살아가요. 왜냐하면 임마누엘의 믿음의 고백, 오늘 야곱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고백해요. 이게 우리 신앙 고백이거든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게 우리의 첫 번째 신앙 고백이에요. 이 신앙 고백이 분명하면 지금 기쁨을 누려요. 지금 천국의 소망을 누립니다. 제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 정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건 저도 믿고 여러분도 믿어요. 이건 교리적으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 안 믿으면 이단이죠. 이거 성경에 너무나 분명한 교리니까. 근데 중요한 건 지식으로만 끝나는 교리가 아니라 이것을 실제로 누려야 되잖아요. 우리 삶에서 예수님 지금 나와 함께 계셔. 그래서 천국의 기쁨도 누리고 예수님 지금 나와 함께 계셔. 천국의 평화도 누리는 거거든요. 천국의 주인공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근데 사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는 목사고 목회를 하면서도 천국의 평안을 잘 누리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교회의 문제가 계속되는 거예요. 한 문제가 해결되면 살 것 같아. 평안을 누려요. 근데 몇 주, 심지어는 며칠 안 가서 또 문제가 터져요. 그럼 또 마음이 뭐예요? 힘들어요. 그게 사실 저였어요. 어느 성도님이 시험에 들었어요. 그럼 그 성도님 시험에서 나오기까지 물론 기도하죠. 근데 기도하면서도 내 마음에 평안이 없는 거예요. 이 성도님 빨리 회복되셔야 될 텐데. 그분이 이제 시험에서 승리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 할렐루야, 이제는 마음 편히 자겠다. 근데 웬걸요. 좀 지나면 또 다른 분이 또 시험에 드는 거야. 이게 목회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서로 갈등해요. 그럼 여러분 정말 목사 너무 힘듭니다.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마음이 너무 힘들죠. 기도할 뿐이죠. 근데 이제 그분들이 갈등이 해결되고 화해해서 그러면요 정말 천국의 소식, 기쁜 소식 듣는 것 같아요. 너무 기뻐요. 근데 그 기쁨도 잠시. 또 시간 지나면 또 다른 갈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목회하면서요 정말 평안, 어떨 때 이런 생각, 하나님 한꺼번에 시험 문제가 있게 해주세요. 한꺼번에. 그러면 또 힘들어도 그래도 좀 당분간 쉴 거 아니야, 평안하게. 그래 보니까 제가 안식 주간을 가져도 사실 쉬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제 안식 주간 가지면 어느 권사님이나 집사님 얘기해요. 목사님 그냥 교회 일 다 잊어버리고 편히 쉬세요. 아, 저도 그러고 싶어요. <laughs> 저도 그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안식 주간을 끝나고 교회로 오는데 더 무거워요, 마음이. 무죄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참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그런데 제가 더 고민했던 건 제가 정말 성도님들을 제대로 잘 섬기고 있나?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잘 섬기고 있나? 그래서 제자훈련 시작했어요. 왜 예수님 명령하셨잖아요. 제자 삼으라고. 너무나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제자훈련 받을 때 변화되시는 거예요. 이제 오늘 수료식이니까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훈련 받을 때 변화되시는 거. 그럴 수밖에 없죠. 늘 말씀 읽죠. 우리 김남희 선생님 간증에 수도원 생활 하시는데 숙제 안 하라고. 안 내면 숙제 안 하면 또 뭐예요? 벌금을 내야 되잖아요. 벌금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떤 분은 재산 일부를 정리해야 돼요. 벌금 내느라고. 그러니까 뭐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늘 기도 말씀하면서 주님 바라보니 안 변할래야 안 변할 수가 없죠. 정말 감사했어요. 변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자훈련이 끝났어. 한 달, 두 달 지나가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시는 거야. 물론 제자훈련 받기 전하고 똑같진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도 알고 훈련 받았기 때문에 변화된 게 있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건 제자훈련 받을 때 그 모습을 계속 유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저의 큰 고민이었어요. 주님 어떻게 합니까? 그때 고민하고 있을 때 저희 교회 창립 10주년 성회 그리고 창립 10주년 감사 예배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선한 목자 유기성 목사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집회를 인도하시는데 그때 유기성 목사님의 집회 메시지는 하나였어요. 24시간 예수님과 동행해라. 동행해라. 다 아는 말이죠. 근데 우리도 그러고 싶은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근데 예수님과 어떻게 동행할 수 있느냐? 눈에 안 보이는 예수님인데 예수님을 날마다 바라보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함께 계신 걸 알아요. 알면서도 왜 예수님과 동행 못해요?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나와 함께 계시는데 자꾸 잊고 살아요. 그래서 주일날은 좀 기억해요. 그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으니까 예수님 함께 계신다. 근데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예수님 빨빨 구르고 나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그리고 일주일 동안 정신없이 살아요. 그 교회 와서 예수님 저 왔어요. 아, 오긴 뭐 와. 예수님과 일주일 동안 함께 했는데. 그죠? 예수님과 일주일 동안 동행했는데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마치 교회에만 계신 것 같아. 그리고 예배 끝나고 갈 때는 주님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교회 올 때는 주님 저 왔어요. 일주일 동안 주님하고 상관없이 살아가. 근데 여러분 아세요? 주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거. 근데 그 예수님을 바라보질 않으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안 변해요, 잘. 근데 고민이잖아요. 맞아요. 그럼 도대체 주님 바라보고 싶은데 그러면서 그때는 영성일기라고 했죠. 동행일기를 소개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함께 하시지만 여러분 그 주님을 계속 바라보지 않으면 주님 잊고 삽니다.
여러분, 주님을 계속 바라보는 훈련하셔야 돼요. 제가 그 훈련했다고요. 저 개인적으로. 제가 영성일기, 동일기 처음 쓴 게 2011년 9월 29일이에요. 13년 됐어요. 처음에 이렇게 썼더라고. 제가 찾아보니 오늘부터 영성일기를 쓴다. 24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에 도전한다. 오직 예수님만으로 충만하기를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가는 훈련이다. 13년이 지났어요. 몰라요. 교회적으로 어떻게 변화된지 그건 뭐 저 혼자 평가할 거 아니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변화됐어요. 제가요, 목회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여러분 목회하면서 평안 없이 목회했어요. 왜 교회의 문제가 늘 계속되고 성도님들 기쁘고 신앙생활하면 좋겠는데 자꾸 시험에 들고, 시험에 들면 저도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목회 정말 야, 이런 목회 내가 평생 해야 되나? 너무 힘들더라고요. 정말요. 어떨 때는 성도님 말 한마디 듣고 잠을 못 잘 때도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좀 험악해 보여도 사실 알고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제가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평안을 누리기 시작했어요. 평안을. 지금도 문제가 일어나면 마음이 힘들어요. 근데 그 힘든 게 금방 끝나요. 누굴 바라보니까? 주님을 바라보니까. 저는 종이에요. 종은 걱정 염려할 권리가 없어요. 걱정 염려는 누가 하는 거예요? 주인이 하는 거야. 종이 무슨 걱정 염려합니까? 그건 주인이 하는 거고, 걱정 염려는 월권이에요, 월권. 종이 무슨 뭐 걱정 염려가 어디서? 종은 순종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는 걱정 염려하면 누구에게 맡겨요? 주님, 이건 주님 겁니다. 종은 걱정 염려할 권리가 없으니까 이거 주님 거예요. 주님 맡으세요. 정말 힘든 문제 와도요, 이제는 거의 하루를 넘기지 않아요. 물론 하루 종일 힘듭니다, 마음이. 근데요, 결국 하루 끝날 때는 평안을 회복해요. 왜요? 누구에게 맡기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맡기면 또 와요. 문제가 너무 힘들 때는 그래요. 그럼 또 뭐예요? 계속 맡기는 거예요. 어른 때는 하루 종일 계속 주님 불러. 어떨 때는 방언 혼자 계속 기도해요. 왜요? 내 마음의 평안은 내 힘으로 얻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주시는 건데 걱정 염려를 하니까 내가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해. 그럼 계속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요, 하루를 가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요, 주님 바라보며 살았어요. 만약에 제가 주님 바라보지 않았다면 이렇게 목회 계속 할 수 있었을까? 못했을 것 같아요. 하긴 했겠지. 하긴 했겠지만 아마 몸에도 큰 이상이 생겼고 머리도 다 빠지고 정말 아마 힘들게 목회. 왜요? 늘 걱정 염려하는데 어떻게 살겠어요, 사람이. 그러다가 주님이 맡긴 사명인데 도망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 제 간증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 목회자도요, 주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이렇게 걱정 염려하고 사더라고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임마누엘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주님이 함께 계시 뭘 걱정합니까? 맡기세요. 안 맡기실래요? 죽어요. 안 맡기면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어서 못 살아요. 제가 그랬으니까요.
맡기세요. 아, 주님 맡기라고 하시는데 뭐가 두려웠고 뭐가 걱정이에요? 주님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오늘 정말 야곱이 고백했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삶이 되고 간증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신앙 고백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신앙 고백을 하게 되어 있어요. 오늘 야곱이 했던 두 번째 신앙 고백이 뭐냐면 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의 실제적인 모습이 뭐냐면 양과 목자의 관계예요. 우리 예수님 목자이십니다. 아멘. 우린 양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건 뭐냐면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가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가는 방법 아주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미 여러분도 아시면 첫 번째는 계속 주님의 이름 부르는 거예요. 주님, 주님, 주님. 여러분, 놀라운 건요, 우리 안에 어떤 걱정, 염려가 오고 우리 안에 어떤 죄의 유혹이 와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주님 불러보세요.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참, 여러분, 이거 정말 이미 여러분도 다 경험하시는 거겠죠. 주님의 이름이 놀라운 능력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님께 자꾸 묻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저 개인적으로 오늘 수료식도 있고 파송식도 있어요. 두 가지 같이 해요. 제가 주님께 물어봐서 주님 어떤 거 먼저 할까요? 아, 진짜로요. 어떤 거 먼저 할까요? 그리고 물어보고 주변에 이렇게 썼어요. 주님이 알려주셔서. 수료식, 파송식 이렇게. 여러분, 작은 것 같지만 저 주님께 계속 물어봐요. 저는 양이니까. 오늘 특별히 이 야곱의 고백에서 제가 이번에 설교 준비하다가 큰 은혜를 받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야곱이 오늘 본문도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뭐 15절에 보면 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얘기했거든요. 네, 그 다음 거 보면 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게 왜 은혜가 됐냐면 여러분, 야곱이요, 지금 이제 죽을 나이가 다 됐어요. 야곱이 애굽에 도착했던 나이가 130이었어요. 130이고 지금 147세예요. 130에 애굽에 도착했어요. 애굽 왕 바로가 이제 야곱이 만나자 인사하러 갔죠. 왕이니까 인사하러 갔어요. 그때 애굽 왕 바로가 야곱에게 물어요. 네 나이가 얼마냐? 그때 야곱이 뭐라고 그래요? 내 나이가 130입니다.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나이가 130인데요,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랬어요. 일본어 성경에는 不幸せでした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을 떠나셨어요. 야곱을 버리셨어요. 근데 야곱이 130년 살았는데 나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대. 나는 불행한 인생을 살았대요.
그럴 수밖에 없죠. 야곱이 태어나는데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뭐예요? 둘째. 태어날 때부터 꼬였어요, 야곱의 인생은. 아니, 차라리 몇 년 텀을 두고 동생으로 태어났으면 이해나 하지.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하필이면 둘째예요. 하여튼 야곱의 인생은 태어날 때부터 꼬였어요. 뿐만 아니라 장자 에서는 망령된 사람이거든요. 팥죽 한 그릇에 장자 명분 파는. 자기는 하나님의 축복과 사명을 사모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면 이럴 수 없어요. 하나님이 목자가 되신다면 어떻게 망령된 사람 에서가 첫째로 태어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내가 왜 둘째로 태어납니까? 하나님 목자라면 이럴 수 없죠. 바꾸셔 태어나게 하셔야지. 그 야곱의 인생은 그랬어요. 결국 여러분, 야곱이 자기 방법대로 하려다가 도망가죠. 20년 동안 밧단 아람에서 고생고생하며 삽니다. 그것뿐인가요? 자기 딸 디나가 성폭력 폭행당하는 아픔도 경험하고, 심지어는 장자 루벤이 자기 첩과 동침하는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부끄러운 일들을 만나요. 그러니까 야곱이 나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나는 불행합니다. 얘기하는 이상하지도 하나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죠? 아마 우리도 그런 일이 만약에 있었다면 다 야곱처럼 얘기했을 거예요. 내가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꼬인 인생인데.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놀라운 건 보세요. 17년이 지났어요. 근데 17년이 지났는데 야곱의 고백이 바뀌어요. 17년 전에는 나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나는 불행한 인생입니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뭐라고 얘기해요? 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뭐가 달라진 거예요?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꼬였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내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나의 목자 되셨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둘째로 태어난 것도 아무 문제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거기에 섭리가 있었어요. 밧단 아람에서 20년 고생한 건 하나님 나를 이스라엘로 만드신 연단이었어요. 인생의 고난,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게 아니었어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 사랑의 징계였어요. 정말 하나님이 내 인생을 목자가 되신다라는 이 고백이 어떻게 가능해요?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늘 주님이 함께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고백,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고백을 하는 성도는 반드시 두 번째 고백을 할 수 있어요. 지금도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목자예요. 우리 생각에는 태어날 때부터 꼬였어. 이런 일 절대 일어나면 안 돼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요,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끌어 가세요. 우리의 목자 되시니까요. 야곱의 세 번째 고백이 있어요. 그 세 번째 고백이 뭐냐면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돼서 인도하시는데 때로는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간 때가 있다고 그랬죠.
놀라운 건 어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나의 목자 되시는 주님이 건져주시는 거예요. 야곱은요, 이걸 너무나 잘 알았어요. 야곱이 목자였잖아요. 목자가 양을 칠 때요, 특별한 꼴을 먹여야 될 때가 있어요. 아주 영양가 있는 꼴. 그걸 먹어야지 건강하고 새끼도 잘 낳고. 근데 그런 특별한 꼴을 먹일 때는요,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지나가요. 왜? 특별한 꼴은 특별한 곳에 있으니까. 특별한 꼴을 먹으려면 특별한 곳에 가려면 뭐예요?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거든요. 아무나 갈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그것은. 목자만 특별히 아는. 아, 여러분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다 여러분만 아는 미나리밭 있잖아요. 그죠? 아무도 안 가르쳐 주잖아. 그 사망의 골짜기 지나가야지만 여러분 아는 미나리 골짜기 있잖아. 아니, 감이 안 오나? 아, 누구나 가는 곳에는 다 이미 따서 없잖아요. 그죠? 아무나 갈 수 있는 건 다 따서 없어. 근데 여러분만 아는 곳은 뭐예요? 험한 골짜기. 그 여러분만 알잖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한 꼴을 주시려고 하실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인도하세요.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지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너의 머리에 바르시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의 복이 있어요. 할렐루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야지 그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야곱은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왜 믿어져요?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시기 분명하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시는 믿음의 고백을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고백을 회복하면 그 다음 고백도 나와요. 주님, 내가 지금 말할 수 없는 환난 가운데 있어요. 주님, 내가 지금 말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내 가정 가운데, 내 기업 가운데, 내 관계 가운데 주님 감당할 수 없는 환난을 만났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세 번째 고백이에요. 여러분, 이 고백은 야곱만의 고백이 아니에요. 우리의 고백이에요. 우리의 고백이에요. 놀라운 건요, 야곱이 이 고백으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해요. 왜 중요한 줄 아세요? 우리가 먼저 이 고백대로 살아야 돼요. 이 고백이 우리의 간증이 돼야 돼요. 그럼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줄 아세요? 이 고백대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줄 수 있어요. 할렐루야. 이 고백대로 자녀들을 축복하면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고백대로 복을 받습니다. 내가 그렇게 못 사는데 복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야곱이 그렇게 살았어요. 야곱이 그런 신앙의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그 신앙의 고백대로 자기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고 므낫세 에브라임은 그 복을 그대로 이어받아요. 여러분, 우리의 소원입니다. 우리가 먼저 이 고백하셔야 돼요. 이 고백이 간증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이 고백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가 했던 신앙의 고백 그대로 신앙의 고백을 하게 돼요. 이 신앙의 고백대로 다음 세대가 살아가게 돼요. 이 신앙의 고백대로 우리 다음 세대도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 맞아. 하나님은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우리 자녀들도 이 고백을 하게 돼요. 그럼 됐어요. 우리 자녀들이 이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멋지게 승리한 인생이에요. 오늘 이 야곱의 고백이 우리의 모든 신학 고백이 되고 간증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야곱의 마지막 신앙의 고백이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환난이 있거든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거든요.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제 힘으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도들 시험 하나 든 걸 제 힘으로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애써도요, 교회 문제 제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근데 놀라운 건 주님이 하시더라고요. 주님이 건져주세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야곱의 세 번째 신앙 고백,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가고 있어도 우리에게 반드시 이 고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이 찬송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